안녕하세요, 농촌브라더입니다. 올해 건고추 가격은 첫물은 어느 정도 수확이 됐고 두물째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저희도 지금 두물을 수확하고 있는데 올해 건고추 가격은 한 근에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으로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제가 시장을 자주 돌아봤는데 이 만 이천 원에서 만 삼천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이 년 햇 건고추 그 어느 해보다 신중하게 고르셔야 할 것 같아서 구매하시기 전에 꼭 체크하셔서 구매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로 중국산 고추입니다. 우리나라 유통되는 중국산 건고추가 사십 퍼센트라는 사실 모르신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잘못 사면 중국산 건고추나 고춧가루를 사실 수도 있습니다. 중국산 고추가 많은 이유는 건고추로 수입이 되게 되면 관세가 많이 붙어서 냉동 고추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냉동 고추로 들어오면 관세가 적기 때문에 냉동으로 들어와서 값비싼 농업용 종기를 이용해서 건조기로 말려 건고추로 말려집니다. 중국산 건고추라고 판매를 한다면 걱정이 없겠지만 우리나라 현실은 그렇지 않죠. 두 번째 확인할 거는 묵은 고추와 햇 건고추입니다. 시장에 햇 건고추 가격을 알아보기 위해 여러 군데 돌아본 결과 햇 건고추보다 묵은 건고추가 더 많이 있었습니다. 딱 보면 묵은 건고추인지 햇 건고추인지 알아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문가가 아니고서 묵은 고추를 햇 건고추다 하고 팔 경우 모르는 사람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묵은 고추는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묵은 고추를 다 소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떠한 방법으로라도 판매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묵은 고추는 보관이 잘 됐다면 괜찮겠지만 건고추를 햇걸 찾는 이유가 주성분인 캡사이신과 비타민씨, 당류가 묵을수록 많은 수치로 줄어들기 때문에 햇 건고추를 사야 하는 이유겠죠. 세 번째, 하우스 재배 고추인지 노지 고추인지. 많은 분들이 건고추를 살 때 하우스 건고추가 있다는 사실을 모르고 당연히 노지고추만 생각하고 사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우스에서도 고추를 많이 재배하기 때문에 첫물, 두물, 세물 똑같이 따 나갑니다. 노지보다 조금 빠르게 재배가 되는 만큼 하우스 건고추도 많이 있다는 사실. 하우스 고추는 깨끗하고 약도 많이 안 해서 상품성이 좋고 깨끗합니다. 하지만 노지에서 서서히 익어가는 고추와 하우스에서 빠르게 익어가는 건고추와는 맛의 차이가 분명 있지 않을까요? 입맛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건조기 고추와 태양초로 말린 고추를 선택하는 건데요.
올해 비가 고추 딸 시기에 비가 자주 오고 있습니다. 비 왔다가 습했다가 해 떴다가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태양초 말리기 힘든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저희 역시 첫물을 따서 씻어서 이틀 동안 하우스에서 널다가 비가 잡혀서 건조기로 넣었습니다. 하루라도 날씨가 안 도와준다면 곰팡이의 위험 부담이 크기 때문에 태양초 고추 작업은 쉽지 않습니다. 두 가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건조기로 말린 고추를 선택할지, 처음에 건조기로 찐 다음 태양으로 널어서 말리는 반건, 반태양초를 선택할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눈으로 확인하는 방법은 건조기는 꼭다리가 연한 녹색을 띠고 반건 태양초는 연한 녹색이 있을 수도 있고 태양초 고추 말린 것처럼 연한 갈색도 나옵니다. 요즘 고추를 잘 말리셔 가지고 이 꼭다리 부분으로 백 퍼센트 태양초 고추를 찾는다는 건, 어, 힘든 사실이고요. 연한 갈색이 들어갔다 하면 건조기에 들어갔다가, 어, 햇빛에 어느 정도 말려진 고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꼭다리가 없는 고추. 시장이나 건고추를 판매하신 분들 중에는 건고추 꼭다리가 없이 수확하신 분들도 계시고, 상인분들이 직접 이 꼭다리를 다듬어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느꼈을 때 이 고추는 어떤 고추였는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묵은 고추인지 하우스 고추인지 노지 고추인지 중국산 고추인지 수확할 때부터 없이 수확한 고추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판매하시는 분 말만 믿고 사야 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선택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건고추가 가뭄과 병충해, 낙과 피해가 많았던 해입니다. 가격이 다들 비쌀 걸로 예상을 했지만 초반 시세가 작년보다 적고 비싸질 기미가 안 보이죠. 그 이유는 아마도 위에서 말한 몇 가지가 적용이 되지 않았나 추측해 봅니다. 위의 내용은 농촌브라더가 고추 농사를 짓고 경험한 내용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겠습니다. 올해 값이 싸고 중국산 묵은 고추가 많이 있는 만큼 햇 건고추를 잘 고르셔서 올 한 해도 행복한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농촌브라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농촌브라더가 농촌에서 일하는 모습과 담을 수 있는 영상들을 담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농촌브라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